신중년 여러분 안녕하세요. 입춘이 지나고 날씨가 푸근해지는 걸 보니 벌써 봄이 오는 듯 합니다. 이렇게 되면 농사짓는 농부로서는 마음이 설레죠. 이제 농사 지을 때가 되었으니까요. 추운 겨울은 진짜 노지에서 농사 지을 일도 없고요. 할 일도 없어서 엄청 답답했는데 이제 설 연휴가 지나면 슬슬 농사 준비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준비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제 반귀농 한 지 3년차가 되어서 경험은 풍부하지 않지만 대략 감은 잡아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원래 제 주 농사 분야는 들깨입니다. 도시와 시골을 왔다 갔다 하면서 반귀농하는 입장이라 그나마 키우기 쉽고 가꾸기 쉬운 농사가 들깨 농사인데요. 하지만 들깨는 6월에 심고 10월에 수확하기 때문에 그 전에 땅을 놀리기가 아깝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해보았습니다. 일단 가을 거디가 끝나면 월동 시금치를 심습니다. 물론 전체 땅에 심는 것은 아니지만 제가 먹고 주위 사람들에게도 나눠줄 만큼은 심습니다. 그리고 이른 봄부터 캐서 먹을 수 있죠. 그리고 3월 초에는 밭을 갑니다. 일단 퇴비를 뿌리고 밭을 갈아서 땅에 힘을 주고요. 늦어서 3월 중순에 감자를 심습니다. 그리고 다른 쪽에는 또 완두콩도 심고요. 감자는 장마 오기 전에 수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감자 캔 자리에 들깨 모종을 심어도 되고요. 완두콩 역시 일찍 수확이 가능해서 많이 심으면 따가지고 팔 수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장마철이 되기 직전에 들깨 모종을 옮겨 심으면 1년 농사는 시작되는 거죠. 그 다음부터 들깨는 비를 맞으면서 아주 잘 크더라고요. 이게 지난 3년 동안 알게 된 제 나름의 농사 비법인데요. 날이 더 풀리면 시골에 가서 농사 지을 생각에 마음이 들뜨네요. 여러분 중에도 주말 농장 하시는 분이 있으면 저처럼 해보시는 게 어떨까요? 그럼 다음에는 실제 농사 짓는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